자, 안녕하십니까. 지프 청담전시장 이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늘 새로운 것에 도전한다. 회원님들께서 이 차량을 구입하시면서, 특히나 랭글러 차량이죠. 랭글러 구입하시면서 굉장히 많은 시도들을 요즘에 하고 계십니다. 물론 다 튜닝을 하더라도 보증이 가능한 이 팀장이 보증에 대한 부분에서 관여를 해드릴 수 있을 정도에 한해서 제가 이제 안내를 조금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역시 스팅그레이, 랭글러의 스팅그레이 컬러라면 이 정도 느낌으로 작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회원님께서 저한테 구입을 하시면서 도전을 한번 해보시겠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떤 도전이냐? 자, 뭐 이 컬러에 관련된 부분인데 역시나 컬러는 깔맞춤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되죠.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군데군데 블랙 에디션으로 효과를 넣는 부분이 가장 이 보기에 좋은 그런 이제 익스테리어 튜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천이 년, 이천이십이 년 랭글러 루, 오, 랭글러 오버랜드 파워탑 스팅그레이 컬러입니다. 굉장히 어렵게 마지막 재고를 이제 제가 구해서 출고를 하게 되었는데요. 일단 저 믿고 맡겨주신 회원님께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자, 모든 작업 다 끝났고 오늘 세차하고 유리막 코팅하고 이제 회원님께 출고만 해드리면 되는 상태고요. 현재 선, 이 썬팅 같은 경우는 회원님께서 직접 작업을 원하시기 때문에 따로 지금 썬팅 작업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옆으로 이제 차량 구경 한번 제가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썬팅이 되어 있지 않는 랭글러 오버랜드 스팅그레이 컬러입니다. 옆에서 <laughs> 자, 보셨나요? 제가 하나하나 설명을 이제 드릴 건데, 이 차량의 포인트는 이번에 디펜더, 디펜더 칠십오 주년이지, 칠십오 주년이 랜드로버에서 새롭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디펜더 칠십오 주년 보면 휠이 바디 컬러하고 똑같이 도색이 되어 있어요. 이게 굉장히 큰 포인트가 되는데, 사실 자동차 튜닝을 할 때 블랙 휠이라든지 혹은 브론즈 휠은 많이 해봤습니다. 뭐 정말 나아가서 이제 화이트 휠까지도 많이 작업을 한 경우가 있는데, 바디 컬러하고 완전 똑같이 휠 도색을 해서 작업을 하는 차는 거의 없지 않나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블랙하고 스팅그레이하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셨는데 처음엔 블랙으로 주문을 하셨어요. 근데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다고 하셔서 스팅그레이로 지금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한번 옆에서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느낌이고요. 뒤에서도 한번 제가 이제 하나하나씩 설명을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이번 지프 영상 출고 차량 작업 내용은 도색에 관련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스페어 타이어 역시도 하드탑 케이스가 지금 원래는 저 오른쪽에 보시면 네, 블랙, 블랙으로 하드탑 케이스가 지금 들어가죠. 옆에 있는 차량은 랭글러 오버랜드 하드탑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자, 이제 앞쪽으로 스팅그레이는 이 썬팅 자체가 약간 푸른빛 이 유리창이다 보니까 썬팅을 굳이 하지 않아도 굉장히 좀 잘 어울리지 않아요? 블랙도 물론 굉장히 깔끔한데 애초에 이렇게 순정스러운 느낌으로 차량을 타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앞에서부터 먼저 설명을 좀 도와드릴게요. 일단 랭글러를 구입하시는 많은 분들이 작업하시는 랭글러 북미형 범퍼 지금 현재 작업을 했고요. 튀지 않도록 약간 밀리터리한 느낌이 나도록 후크는 블랙으로 선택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릴 쪽 보면 원래 오버랜드 같은 경우, 자 보세요. 이게 순정이거든요. 이 라인 일곱 개의 슬롯 라인이 전부 다 브라이트 실버죠. 좀 밝은 실버로 표현이 되는 게 원래 오버랜드 스타일인데 이거를 스팅그레이로 완전히 그냥 깔맞춤 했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여주세요. 작업 진짜 꼼꼼하게 잘 나왔거든요. 이 도색 작업도 어중간하게 정말 저렴한 데서 야매로 하면은 굉장히 퀄리티가 떨어져요. 왜냐면 페인트의 도료도 다르고 스프레이 건도 다르거든요. 굉장히 고퀄리티의 작업을 하기 위해서 조금 돈이 들어가는 공업사에서 작업을 하시는 거를 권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버랜드는 원래 펜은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사이드밀러 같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원래 오버랜드 사이드밀러도 실버로 들어가는데 이건 역시도 스팅그레이 컬러로 이렇게 깔맞춤 도색을 했습니다. 온통 정말 온통 스팅그레이요. 거기에 아까 말씀드렸던 드렸듯이 십팔 인치 휠 스팅그레이 컬러. 와, 이거는 정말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결국은 밀리터리 룩이 완성이 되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면 되고요. 몇 가지 데칼만 추가적으로 붙이면 정말 군대에서 탈 수 있는 그런 용도의 랭글러가 탄생하지 않을까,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지금 전부 다 순정이에요. 사이드 스텝도 원래 오버랜드 기본적으로 들어가고 이제 썬팅만 고객님이 원하시는 썬팅으로 최종 작업을 하면 이제 이 차는 마무리가 되는 거고요. 다시 한번 뒤쪽으로 보여드리면 자, 이 스페어 타이어 하드 케이스가 원래 스팅그레이에는 블랙으로 들어갑니다. 이거와 똑같은 블랙으로 들어가는데 이 스팅그레이 컬러로 역시나 전체 지금 도색을 한 거예요. 완전히 다 도색으로 했습니다. 도색을 하고 이 로고만 뗐다가 다시 붙였습니다. 이 로고는 그냥 정품이에요. 따로 도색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뒷부분까지도 전부 다 스팅그레이로 표현을 한 게 바로 이 번 휠까지 도색을 한 출고차 작업이 이번 랭글러의 포인트이다. 이렇게 오늘 설명을 드리면서 어, 궁금해 하시는, 내가 랭글러를 사면 나도 스팅그레이를 사야겠다, 그러면 그 스팅그레이를 샀을 때 어떻게 튜닝을 해야겠다라고 했을 때 휠까지도 도색을 생각하셨던 분들은 본인의 머릿속에 있는 이미지하고 이 차하고 잘 맞는지 생각을 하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저는 한 번은 해볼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여기서 추가로 한다면 삼십오 인치 타이어, 에이티 타이어 꼽으면 진짜 전 개인적으로 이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 도전은 성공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차만 보여드리면서 영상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